잠언 9장에서 솔로몬의 아들들에게 설명하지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된다 했습니다. 인생길에 반드시 두 여인이 존재합니다. 그 초청에 식사하는 것은 그 여인이 추구하는 것과 연합되어지는 것이고 하나 되어지는 것을 저는 반드시 말씀 통해 말씀을 드렸습니다. 지혜로운 여인이 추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? 하나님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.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고 하나님 붙들며 살아가는 그 길이 좁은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 많이 찾지 않는다고 합니다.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이 고난의 길이기 때문에. 그러나 그 고난의 길은 생명입니다. 평안입니다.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도 미련한 여인의 초청에 응하고 있어요. 왜? 우리의 욕구를 채워주지 않습니까? 더 먹기 원하고 더 벌기 원하는 그 욕구를 채워주기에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는 것이죠. 그 미련한 여인이 추구하는 그것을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잡고 가고 있다는 겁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잡고 갈 때 마지막은 멸망이요 지옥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떠한 길을 선택할 것인가? 지혜로운 여인의 초청에 따라 하나님을 선택하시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과 연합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하여서 그 생명의 역사가 더욱더 흘러넘쳐 미련한 여인을 따라가고 있는 그들에게 우리가 좀 진리의 말씀을 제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이 길은 마지막은 멸망이라고, 마지막은 지옥이라고 우리가 담대히 선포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여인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.
네.
함께 우리 찬양하기 원하는데요. 우리 아까 마지막에도 찬양했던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, 그 보면 좁은 길 좁은 문이라 했어요. 많은 사람들이 찾지 않지만 그 길이 생명의 길입니다. 그 길이 평안의 길입니다. 주님 다시 오실 그때까지 그 길 따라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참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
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. 좁은 길, 좁은 길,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. 영광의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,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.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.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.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.
이 말씀 생각하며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의 인생길에 반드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반드시 우리가 선택해야 합니다. 먼저는 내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, 내가 하나님보다 먼저 앞서 있는 것, 내가 지금 내 삶 속에서 가장 추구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추구했다면 주님 용서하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더욱더 생각하며 하나님만을 섬기며 나가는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가장 최우선순위가 되어 줄 수 있도록 주님 내 안에 믿음 허락하여 달라고 이 시간 함께 우리의 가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위하여 함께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